안녕하세요. 이번 판은 육 베인 빛베인 가볼게요. 일단 곡궁 먹어줘야 되니까. 곡궁 나이스. 요즘 빛이 또 뜨고 있어서 루시안 말고 빛이 잘 떠서 벨트는 쓸데없는데. 아, 레드 갈게요. 이거 그냥 이는 이성만 있어도 되니까 static. 뭐 어쩔 수 없이 사렘 넣어줄게요. 빛대 깔렸는데 빛이 나와서 한 마리라. 일단 템 안 만들고 지켜볼게요. 가려고 하는 게 하나도 안 떠서 뭘 가야 될지 모르겠거든요. 이즈? 여기 이즈 넣어주는 게 맞죠? 전찰 가는 게 맞을 것 같긴 한데, 아, 수분 팔아주고, 이렇게, 이렇게 해줘서 레드 static 이렇게 갈게요. 지금은 그냥 연승 타서 일단 후반에 뜨는 걸로 가야 될 것 같아요. 갈게요. 일단 솔직히 이거 두 개 먹으면 뭐 나쁘지 않으니까. 오케이, 곡궁 나이스. 소라카 바로 팔아서 이자 먹어주고, 그 다음 아 베인이 이제 또 솔직히 이게 맞죠? 아, 아니면 파수꾼 하나 빼도 되긴 하는데 있으니까 이게 수, 수분 이기네. 와, 이거는 힘들, 힘들게 이겼다. 전차는 사두고. 이지가 물렸네. 연승 이길, 이길 뻔 했는데 이지 나이스. 그냥 키 하나 팔고 이자 먹어줄게요. 육 렙 가져야 되는데 일단 이신비 넣어줄게요. 아, 세다. 아, 이즈가 떠줘야 되는데 조금만 일단 이즈 이성을 만들고 갈게요. 애쉬 나이스. 이제 오른 팔고 팔고 신비보다는 애니가 나을 것 같으니까.
애니는 용병용으로 <coughs> 용병을 쓸 거고 다시 팔 거예요. 이성 뽑으니까 훨 낫다. 이제 돈 모아서 칠렙 갈게요. 음... 이 판은 그냥 욕심 안 부리고 순방 순방 갈 수 있... 순방용? 아, 말을 왜 이렇게 꼬여. 킨드 이성을 뽑을 수 있을지 없을지 모르겠는데 또 한 마리 정도는 뜨겠죠? 아, 뭐 또 아지를 때리, 아, 이질 때리냐? 아, 아지를 짱 세다. 뒤집개? 와, 뒤집개가 떴어. 일단 그 칠 렙은 가야 되니까 그냥 칠 렙 갈게요. 와, 이거 무한스턴이야? 이거 에반데? 아, 세게 맞았다. 나이스. 나이 신비 넣어주고. 이기나? 나이스. 나이스. 이제 reroll 좀 할게요. 이성 뽑아야 되니까. 정찰이 너무 안 뜨는데? 정찰이 안 뜬다라. 나이스. 쫄았잖아. 일단 애쉬, 애쉬는 안 나고 애니 팔고 트위치. 일단 사둘게요. 이게 맞지. 그냥 셀지 먹어주고 사고.
일단 돈 모아줄게요. 트위치 필요하긴 한데 트위치가 안 뜨니까 할 게 없다. 애쉬도 떠줘야 되는데. 야, 얘는 이성 만드는 게 좋았나? 아, reroll 안 해야 되는데 <laughs> 하게 되네. 이러면 사전차에 슬슬 넣어줄만 하거든요. 뭐 이 정도? 나무 대기시켜주고. 아, 얘가 좀 빡세네. 제가 이긴 얘는 좀 빡세다. 트위치가 떠야 갈아. 아, 이거 트위치 때 이거 이즈 그냥 줘야 되나? 이즈 상성 각이면? 진짜 돈 모아볼게요. 아, 좀 아쉽긴 한데. 니코 나이스. 아, 니코가 뜬다라. 아, 요즘 게임 잘 된다. 트위치 이성 나이스. 이러면 어쩔 수 없이 이즈 갈아서 트위치 템 주고 이렇게 할게요. 이게 맞다. 천천히 스택기 주고 주고 거인 주고 레드 구인수. 아, 신비가 없으니까 존나 순삭되긴 하네요. 아, 요새 세다. 전철 있네. 아, 팔렙 타리기선 뭐야? 아, 그래도 이겼죠? 얘 사전찰의 힘이다. 아, 근데 얘 진짜 잘 붙었다. 트위치 템도 근본이고. 브라운 나이스. 바로 뒤질 것 같은데? 제발. 얘들아, 죽지마. 안돼. 타릭을 뽑아야 되는데, 저도. 타릭을 가야 되는데 브라운 이성도 너무 아까우니까 뽑고 가고 싶긴. 아, 타릭이 떠. 애쉬 이거 상성 각이었나?
타릭궁 쓰고 죽자. 아니 이거 탈리아가 너무 잘 쓰는데 스킬을? 아 이거 진짜 아깝다. 근데 한 턴, 한 턴만 더, 한 턴만 더, 한 턴만 더 참자. 아니면 한 번만 달을 버릴게요. 자, 이걸로 가보자. 아무쿵 나이스. 잘 들어갔다. 나이스. 이겼죠 그냥. 죽나? 나이스. 니코 씨발! 이러니까 타릭 뜨면 타릭 할 거라서. 아! 이러면 타릭 노리는 게 맞죠? 아니 얘가 죽어야 돼. 이기나 바로? 멘도짠차 개털었죠? 레전드. 와 진짜. 와 이런 판도 있어야지. 보면 여기 쏠려 있으니까 이렇게 갈게요. 이제 재미, 재미 봤으니까 줘도 되거든요. 아, 난 줘도 돼. 아니야, 쟤, 나 지금 기분이 좋아. 이기면 좋고, 이겨, 이기면 뭐 좋은데 줘도 돼요, 진짜. 아니, 너무, 너무 잘 떠, 잘 떠서 재밌었다. 개털었죠? 아, 개, 또 힘들었다. 사기판이라서 이겼다, 진짜. 그 말이 맞다. 아, 오케이. 아, 나쁘지 않아. 아, 나쁜데? 아, 이거 트위치 위치 바꿔야겠다. 살 수 있나? 안돼, 힘내, 힘내. 제발, 제발. 브라운 나이스. 이거, 이기, 이거 타릭. 수고하셨습니다. 나이스, 나이스! 레전드 찍었다, 진짜. 유튜브 각이다. 와, 진짜 이 판.